자, 여러분은 지금 총각네 이영석과 그리고 소통 테이너 오종철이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60번째 꼴통쇼 함께 듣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웃음이 이렇게 가득하기는 정말 처음이네요.
맞습니다. 네.
우리 한국웃음연구소의 이요셉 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100일간 이제 사물만 보고도 웃기 시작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본인이 변하니까 이제 주변의 분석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실 고등학교 때까지 슈퍼마켓에 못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예.
쑥스러워가지고요.
어.
이게 얼마여란 말을 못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어떻냐면 그 슈퍼마켓에 들어가는데 손님이 있으면 한 명이라도 있으면 들어가요. 근데 한 명이라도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
쑥스러워서.
어.
그 사람하고 1대1로 얘기하기가 쑥스러워서, 그러니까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모르겠어요. 뭐 모르겠어요. 하여튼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기억나는데 그 슈퍼마켓 앞에 서 있었어요. 이렇게 서 있다가 손님이 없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예.
고등학교 때.
예.
그래서 10분, 15분 기다리다 보니까 도저히 손님이 안 들어오니까 다른 슈퍼를 갔어요.
예. 예.
그리고 또 손님이 없는 거예요. 낮 시간이었으니까.
어. 예.
또 기다렸죠. 10분, 15분.
예.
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다른 슈퍼를 갔어요.
예.
와,
결국은 1시간 동안 기다리다가 결국은 집으로 들어갔죠.
어.
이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그런데 100일 동안 웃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갑자기.
어.
자신감이.
예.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예요.
아, 이미 미쳤다 소리는 충분히 들은 거예요.
저는 예.
그러니 무슨 자신감, 어우, 뭐.
근데 저는 웃지도 않는데 왜 눈에 뵈는 게 없죠? 이게 약간 부작용도 있긴 있는 거죠. 예.
아무튼 불편해요.
예.
그놈 배짱이 좋다 그러잖아요.
예.
사실은 그 사람의 배짱을 어디서 보냐면 하나는 목, 하나는 배예요.
예. 어.
목은 뭐예요?
목이 왜요?
뭐냐면 자신감이 없거나 우울증 환자들은요, 자기도 모르게 밑을 내려봐요.
예. 어.
위를 보지 않고.
예.
웃을 때는 점점 웃었죠?
예.
어떻게 웃었어요?
하늘 보고 웃죠.
예.
위로 웃었어요. 그래서 웃음 중에 앙천대소라는 게 있어요.
어.
하늘 우러러 크게 웃는다.
어.
박장대소, 포복절도, 요절복동.
예.
그래서 크게 웃기 시작할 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냐면 따라해보세요.
예.
웃을 때
웃을 때
웃을 때 안 나간
안 나가는 스트레스가 없다.
안 나가는 스트레스가 없다.
스트레스가 없다.
웃을 때
웃을 때
웃을 때
안 나가는 병이 없다.
안 나가는 병이 없다.
안 나가는 생각.
실제 웃어버린다는 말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100일 동안 웃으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신감이 생기는데 더 놀라웠던 사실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디서 모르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예. 오.
정말 이상하더라고요.
예.
기분이 좋아지니까.
어.
더 놀라웠던 건 뭐냐면 웃으면 제가 사실은 저는 우울감, 우울증이 약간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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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그 사람의 마음 상태를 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예.
하나는 뭐냐면 얼굴을 보는 거예요.
아.
예.
얼굴이 어두워요. 마음이 어두워요.
어두워요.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돼요.
예.
말이 긍정적이다.
예.
마음이
긍정적이죠.
긍정적인 거죠.
긍정적이죠.
예.
그래서 이 얼굴과 말을 바꾸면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뀌어지기 시작해요.
어.
근데 저는 뭘 바꾸고 있었어요?
예.
계속 웃었잖아요.
얼굴, 예.
웃었죠.
첫 번째 뭘 바뀌어요? 얼굴이 밝아지고, 또 하나는 웃으니까 말이 바뀌죠.
얼굴이 바뀌죠. 말이 바뀌죠.
예.
우리가 하 그러잖아요.
예.
해보세요. 하.
하!
하!
하하.
하하.
하하!
첫 번째 하가 뭐냐면 여름 하자 의미가 있대요.
예.
열정적으로 만들어져.
예.
자기도 모르게. 또 하나는 여름 하자 의미가 있대요. 아, 자, 강하자 의미가 있대요.
예.
흐르게.
강처럼 흐르게 만들어줘.
근데 지금 이런 이제 이론적인 정립이 되기 전까지
조급하지 않고. 네.
그러니까 시행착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상담을 하게 되고 100일 동안 이제 또라이처럼 막 웃게 되고 그 기간이 이제 얼마가 지나고 나서 아, 이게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이론적으로 정립이 되신 거예요.
그러죠. 그렇죠. 아, 이론 정립했던 것은 계속해서 몇 개월 지나면서 몇 년이 지나서 정립됐던
예. 예.
그러겠죠.
거고요. 그때 이제 암 환자분들, 그리고 100일 동안 웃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면서 부정적인 말들이 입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상담하면서도.
그렇죠. 제 입에서.
그냥 말이 바뀐 거죠.
예.
제가 바뀐 거죠.
네.
예.
그래서 제가 바뀐지를 몰랐는데 병원에 있는 리더가 그러는 거예요.
네.
예.
자네 바뀌었대요. 그게 뭐가 바뀌었냐 그랬더니 자네가 웃고 난 다음에 부정적인 말하는 걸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대요.
오. 예. 예. 예.
나는 몰랐죠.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자신감이 했잖아요.
예.
그렇죠.
첫 번째는 암 환자분들에게 웃음 치료를 처음에 적용하지 못했고요.
예.
자신이 없으니까요.
당연하죠.
예.
왜냐면 암 환자들 입장에서 야, 너 웃음이 나오겠니?
그렇죠.
그래. 너
그러니까요.
너 걸려봤어?
걸려봤어, 암에?
그렇죠, 그렇죠.
어.
솔직히 두려웠어요.
야, 그냥 내 암 받을래 네가?
예.
막 이러면서 막 안 웃게 해줘?
그렇죠. 아니, 정말이었어요.
막 이렇게 이거죠, 사실
이거였어요.
아니면 나 대신 아프고 네가 웃던가.
마음이. 그러니까
그죠?
정말이었어요, 이거.
예.
그때 제가 어떤 교회, 한 교회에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예.
레크레이션 봉사를 하고 있었어요.
어. 예.
그래서 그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노인대학에 100일 동안 하다 보니까 자신이 붙는 거예요.
예. 예.
아, 이분들에게 그냥 웃자고 하면 웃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아침에 너무 긴장이 되니까 밥을 못 먹었어요.
어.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웃겠습니다라고 웃읍시다 했는데 딴 사람들 너 뭐하니?
예.
그러니까
이러면 <laughs> 바보 되는 거잖아요.
예.
아,
진짜,
예.
그럼요.
예.
진짜 안 그래도 꼴통 소리 많이 듣는데 아, 어떡하지 생각하다 아침을 밥을 못 먹고
맞아요.
예.
거기 있는 노인대학에 가서 300명 되는 어르신들이었죠.
예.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어.
진짜 막 가슴 떨면서 아침도 못 먹고.
예.
여러분들 웃음 좋은 거 다 알죠?
예.
웃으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웃기 시작할 때 암도 예방할 수 있고 우울증도 예방할 수 있어요.
예. 예.
웃을 때 231개 근육도 움직여지고 400개 뼈마디가 움직여지고 혈액순환 좋아 자신감도 생기고 8년 9년 오래 산대요.
예. 예.
지금부터 제가 웃을 테니 같이 웃어줄래요? 그랬어요 제가.
예. 어.
그랬더니 끝말은 약하게 웃어주세요.
예.
미안하다.
<laughs> 그런 다음에 눈을 감고 지금부터 에라 모르겠다 웃읍시다라고 웃기 시작하고 눈을 감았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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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모르는 거죠.
예.
눈을 떴어요, 이렇게.
예.
세상에 300명 할아버지 할머니가 난리가 난 거예요.
어.
아.
막 좋다고 박수 치.
어. 예.
제가 놀란 거죠.
어.
이거 되는구나.
예.
되는구나.
되는구나 이거.
예.
그런 다음에 암 환자분들 15명을 대상으로 처음으로 웃음치료, 대한민국 최초로 웃음치료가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예. 예.
오.
했던 거는 판단했어요.
예.
여러분, 제가 왜 암 환자분들에게 저는 상담을 많이 했잖아요.
예.
그분들은요, 구더기도 먹어요.
어.
굼벵이도 먹고.
그러니까 약이
어.
약이 된다고 하면
된다 그러면 다.
예.
개똥도 먹고요.
예.
다 안 먹는 게 없어요.
저도 허리 고치려고 호랑이 똥 먹어봤어요.
아.
실제. 그냥, 예.
이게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관심 있는 것만 보잖아요. 자기가 어떤 질병에 딱 걸리잖아요. 제가 척추분리증이라는 병이 있는데 낫고 싶어서 말도 안 되는 치료도 받아봤어요. 기치료를 하는데 저기 대전에 가시면 역전 앞에 봉사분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몸이 낫는다는 거예요. 갔더니 선착순으로만 받아요. 하루 50명. 우리가 이게 정상적일 때는 야, 이거 말도 안 돼 하지만 내가 그 입장이 되면 야, 맞아.
그렇죠. 아프면.
저거라도 와서 날 수 있어. 그래서 가서 했죠. 안 낫더라고요.
아.
호랑이 똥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으면 말하지 마세요.
안 먹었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예? 하여튼 뭐든지 내가 뭔가를 낫고 싶은 그게 생기면 뭐라도 잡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막 웃고 있지만 설상 이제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질병이 생기면 우리 지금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네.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아!
제가 무엇을 할 때요,
야.
네.
그 사람이 변하는 원칙을 하나를 배웠어요.
변하는 거에 원칙이 있어요?
원칙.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진짜 절박하면 무조건 변하게 돼
어떤 거예요?
그렇죠.
있어요.
네.
간절하면.
간절하면.
네.
오케이.
절박하지 않으면 안 변해요.
아, 안 변해.
절박하면 변해요.
네.
그렇죠, 맞아.
뭐 정말 절박한 막다른 골목으로 모이면요.
네.
그러니까 개똥도 먹고 호랑이 똥도 먹고 다
어?
네.
먹는 거예요. 정말 마지막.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 이분들에게 그러니까 웃음이라는 걸 제가 그때부터 연구를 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웃음에 대한 책부터 시작해 다 보기 시작했거든요.
예.
개똥보다 1000배 만배가 좋은 거야.
예.
실제로.
예.
미국의 한 통계 보게 되면요. 그냥 웃기만 해도 치료율을 50% 올릴 수가 있대요.
우와.
실제로.
예.
치료를 50%로.
예.
제가 제 웃음 제자 중에 한 명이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예.
허리 디스크 때문에 일기를 썼어요. 하나님 저의 목숨을 거둬가 달라고.
예.
너무 고통스럽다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 친구 1년 만에 완치 판정 받았어요.
야, 웃어서.
매일마다 웃어가지고. 이 웃음이요, 진통 호르몬뿐만 아니라 웃잖아요. 그러면 척추가 바로 서요. 실제로.
안 웃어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약만 먹었어요, 약만. 이제 웃어야겠어요.
웃음이 분리됐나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척추가
웃어야겠어요.
그래서
예.
분리됐지.
<laughs> 제가 15명을 대상으로 이제 웃음을 처음으로 치료를 시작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기적이 나기 시작을 하는데요.
예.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그래서 기적이 나는 순서가 있어요.
어.
그냥 기적은 막 일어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 사람하고 이렇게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눠보잖아요.
예.
나을 사람인지 안 나을 사람인지, 세일즈 1등 할지 못할지를 몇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면을 보면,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암 환자분들은 나누잖아요.
예.
당신 몇 살까지 살고 싶어요? 라고 물어봐요.
예.
그러면 사는 분들은요, 몇 살까지라고 그 장수 목록을 딱 이야기를 해요.
어.
이분들은 거의 안 죽어요.
아.
실제예요.
예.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세일즈맨 있잖아요.
예.
야, 너 이거 얼마만큼 자신 있어? 100점 만점에 몇 점이야? 그러잖아요.
예.
점수가 나오죠.
예.
80 안 나오는 건 안 돼요.
어.
실제로 그래요.
예.
그러면 사실은 성과를 내려면요, 8점이 아니라 거의 100점 육박해야 돼요.
어.
육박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게 바로 웃는 거예요.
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예.
기분이 좋아지면 그때부터 정말 마음 전체가 다 바뀌기 시작해요.
예.
제 이야기 잠깐 하게 되면 제가 기분이 웃음을 시작했다는 계기가 하나 있었어요.
네.
그러면 저거 넘어갈게요.
예. 예.
저는 이야기했던 것처럼 고등학교 때가 슈퍼마켓 못 들어갔잖아요.
예.
슈퍼마켓 못 들어갔잖아요. 중학교 때 친구 집에 놀러 갔어요.
네.
예.
놀러 갔더니 친구 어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막 친구 놀다가 막 웃었어요.
음.
웃어보세요. 3초만 시작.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자신감이 없으니까 별로 못 웃었던 것 같아요.
예.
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자신감을 주고 싶었나 봐요.
예. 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친구 별다 똑같이 웃었으니까 이렇게 말해요.
예.
와, 잊혀지지 않았던 말.
예.
따라해보세요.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이야.
너의 웃음은
너의 웃음은
너의 웃음은
600만 불짜리다.
600만 불짜리다.
600만.
그 당시 600만 불 사나이 막 하고 있을 때였거든.
그게 엄청나죠.
어.
600만 불짜리.
네.
예.
제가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어.
제가 그 이후에 그 집에 자주 갔을까 안 갔을까요?
자주 갔죠.
갔죠.
가서 뭐 했을까요?
예.
웃었죠.
어떻게 하세요?
어.
<laughs> 웃었죠.
어. 어.
정말 그 어머니 때문에요.
예.
웃음을 크게 웃기 시작을 했어요.
어.
이게 말이라는 게요, 이게 얼마나 사람에게 힘을 주는지 몰라요.
예.
제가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웃으면 이렇게 좀 실제로 웃잖아요.
예.
네.
나중에 이제 웃음을 연구하면서 웃음 원리를 다 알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예.
웃음 좋다는 건 알았어요.
그렇지.
예.
그리고 그냥 웃으면 안 웃으면 100번 낫다는 걸 알았어요.
응.
예.
여기도 다 알아요, 그거는.
그거 다 알죠.
네.
그걸 한 다음에 그냥 내가 먼저 웃자. 그리고 웃읍시다.
예.
네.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예.
제가 웃음 치료를 딱 하면 15분을 못 넘기는 거예요.
어.
이거 더 할 게 없어요. 지금 웃읍시다.
예.
끝났어. 더 할 게 없는 거예요.
예.
그렇지.
예.
방법이 없는 거야.
예.
레크레시 막 쓰고 또 한 번 웃었다가 레크레시 쓰고 웃고 뭐 이렇게 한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운동인데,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렇게 하면 노동이 되는 거지, 그죠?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계속 웃자 그러면.
예.
그랬는데 그것만 했잖아요. 그 암 환자분의 한 분이 이런 분이 나온 거예요.
예. 예.
따라해보세요. 아, 다시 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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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몸에는요, 이 깨달음을 얻을 때 있잖아요.
예.
맞아요.
따라해보세요. 우와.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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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이죠.
예.
아이들 감동하거나 깊은 사랑을 하거나 또 이렇게 어떤 깨달음, 알아차림이 올 때요.
예.
어떤 게 오냐면 다이돌핀 호르몬이 나온대요.
어.
이 호르몬은 우리 몸을 정말 건강하게 만들고요.
어?
창조적인 에너지를 깨우는 거예요.
예.
해보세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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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저기 좀 제발 감정 실어서 좀 한번 해주세요. 그냥 무슨 받아쓰기 따라해요?
어.
이야, 이야, 자, 이야, 자, 시작.
이야.
이야, 우와.
그분 중에 한 분이, 암 환자분이 한 분이 어떤 깨달음이 온 거예요. 아, 웃음이라는 것이 웃길 때, 좋을 때, 행복할 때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운동처럼 언제나 웃을 수 있다.
있다.
그래서 한 분이 어떤 일이 벌어진, 저는 저의 웃음 스승이 누구냐면 그분들이에요.
오.
오히려
제가 그를 가르쳐 주다가 제가 배우기 시작한 거죠.
예.
환자분이 한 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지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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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이 운동이니까
웃음이 운동이니까.
운동이니까 어떤
어떤 일 하기 전에
어떤 하기 전에
일 하기 전에 운동하고 합시다.
웃음 운동하고 합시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물을 마시기 전에 운동하는 거예요.
예.
이해겠죠? 광대뼈 움직이고 11.6초 아랫배 힘 주시고 알겠죠? 자, 물 마시기 전입니다. 웃어봅니다. 5초만, 7초만 시작! <laughs> 박수 치면서 <laughs> 물 마시고 난 다음에 시작! <laughs> 밥 먹기 전에 시작! <laughs> 잠자기 전에! <laughs> 세상에나 한 분이 그렇게 웃기 시작하니까 웃음이 전염되는 거예요.
예. 예.
15명 사람들이, 환자분들이 정말 폭발처럼
예.
야,
폭탄이 터지는 것처럼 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선생님 돈 벌기 참 쉽겠어요.
네. <laughs>
아, 우리는 막 이걸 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는지 막 너무 힘든데, 아, 웃어! 또 웃어야지! 웃어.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니, 저희도 좀 바꿔야겠어요. 이제는 웃음 전도사로 갑시다, 우리.
그러니까 우리 웃음쇼로 합시다.
예, 이거 뭐 너무 힘들고.
웃음쇼.
그분들이 하루에 그러니까 수십 번씩 웃기 시작을 했잖아요.
예.
그랬더니 제일 먼저 뭐가 바뀌냐면 첫 번째 뭐가 바뀌어요?
예. 얼굴 근육이.
얼굴.
얼굴이 바뀌는 거예요.
예.
얼굴이 환자분들이 빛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야, 정말 그 핏기 없는 그 암환자 얼굴이
그렇죠.
예.
핏기 생겨 돌기
생기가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시작하고 삶을 포기한, 언제 죽을까 고민했던 분들,
예. 예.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말이 바뀌는 거예요.
두려워했던 분들이 두려움이 그렇죠.
예.
말이 바뀌는 거예요.
어.
이렇게 바뀌어요. 따라합니다. 이야, 왜 이렇게 살맛 나죠?
이야. 왜 이렇게 살만하죠?
왜 이렇게 살맛 나죠?
왜 이렇게 살맛 나죠?
왜 이렇게 살맛 나죠?
왜 이렇게 살만하죠?
와, 왜 이렇게 즐겁지?
왜 이렇게 즐겁지?
아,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언제 죽지, 내 삶에 뭐 언제 이렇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했던 분이 내가 왜 암에 걸렸을까, 내가 뭐 잘못을 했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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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죄책감에 빠졌던 분들이 죄책감과 이 수치심은 사라져버리고 안에 기쁨과 웃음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럼 저 실제로 실제로 그러면 정말 완치 사례라든가 이런, 네.
저 들어보세요. 거기서 <laughs>
네.
예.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제가 웃음에 미치게 됐던,
아니, 저희 그냥 너무 가만히 있기 뭐 해가지고.
아니, 이제 무슨 얘기만 하면 계속 웃네, 이제.
<laughs> 그러니까.
참 돈 벌기 쉽다, 그쵸?
역시 웃음이
예.
제가 거기서 웃음에 미치게 되는 계기가
분리됐어. <laughs>
예.
생긴 거예요. 폐암 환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요.
예.
이 폐암이 통증이 심하거든요.
맞아요.
아.
통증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예.
아?
위암이 소화가 안 되는 분이 소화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아.
놀라운 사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중에 대장암 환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요. 백혈구 수치가 일반적으로 5,000 이상이 정상이라 그래요. 이분은 3,000 넘지 않았어요.
예.
아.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어떻게 먹냐면 개고기라든지 뭐 다 장어라든지, 이게 왜냐하면 면역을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분은 3,000을 넘었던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분하고 3일, 4일 웃었단 말이에요.
예.
네.
5일째 병원에 갔어요.
예.
면역을 재러.
예.
그래서 면역이 낮으면 항암을 못하는 거예요.
예.
치료를 못하는 거죠. 병원에 갔다가 이분이 막 싱글벙글 웃는 거예요.
예.
계속해서. 그 치유 캠프 안에서 잠깐 나갔다 온 거죠.
예.
그랬더니 제 면역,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면역이 낮아가지고 치료 못하고 있다라는 거. 그랬더니 막 웃더니 얼마 나온지 아냐는 거예요.
예.
와.
뭐 얼마 나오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5,400.
와.
정상이 나온 거예요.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와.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 항암 치료가 가능하게 된
그렇죠.
예.
거잖아요.
그분을 5년 후에, 5년을 완치라고 봐요, 일반적으로요.
예.
네, 네, 네.
동대문 있잖아요.
예.
지하철역에서 그분을 직접 만났다는 거예요.
예.
이야.
완치 판정 받았더라고요.
와.
아.
그러면서 웃음에 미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네.
궁금한 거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미국의 사례인데요. 그 배가 침몰하면서 그 배에 수영선수가 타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수영이 좋으니까 많은 사람들을 구출해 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수십 년이 지나고 어떤 기자가 이런 이런 얘기를 노인한테 한 거예요. 근데 바로 그 노인이 바로 그 주인공이었던 거예요. 또 놀란 건 뭐냐면 지금까지 고맙다고 찾아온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글을 보면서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 선생님도 그럴 것 같아요. 많은 환자들을 치료해 줬잖아요. 그쵸?
네.
사실은 그거 제발 살게만 해주십시오. 얼마가 들어도.
맞아요. 그 순간에.
근데 살게 해줬단 말이에요.
네.
그럼 지금도 꾸준히 우리 선생님한테 혹시 고맙다고 찾아오신 분 계세요?
뭐 찾아오는 분도 있고 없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닐 것 같고요.
네. 네.
아.
아니, 저는 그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아니 왜냐하면
네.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거.
네.
정말 중요한 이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척추가 아플 수밖에 없어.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예요.
네. 척추 엄청 아파요.
<laughs> 있잖아요. 사실 전 제가 즐겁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 무슨 대가를 바라면 그걸 채우지 못하게 되면 제가 상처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엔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니다. 이분들이 내 인생의 귀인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제가 그분들 때문에 제가 함께 웃는 거잖아요.
어.
그분 때문에 제가 더 행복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이 길을 걷게 되셨고.
네.
그렇죠. 사실 그분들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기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암 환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저는 제 스승님들이죠.
예.
아.
수만 명에게 웃음을 치료를 진행했으니까 암 환자분들에게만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하루는 뭐라고 하냐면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소장님이 제 인생을 바꿔놨대요.
예.
송두리째 바꿔놨대요.
예.
삶의 우선순위가 다 바뀌었대요.
예.
뭐가 바뀌었냐 그랬더니 자기는 뭔가 이렇게 성공하는 거, 뭔가 가지는 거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저를 만나고 난 다음에 삶의 좌우명이 바뀌었대요.
예. 예.
뭘로?
뭐로 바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내 인생의 소원은 이거래요. 이 누구나 한 번은 지구별 떠나잖아요.
예.
아.
이 지구별 떠나는데 이 지구별 떠날 때 웃으면서 떠나는 거예요.
어.
저는요, 그때 그랬어요. 선생님, 뭐 고맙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그 좌우명을 제 좌우명으로 만들어도 되겠냐 그랬더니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예.
<laughs>
예.
정말 내 인생을 떠날 때, 지구별 떠날 때 웃으며 떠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러네요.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도 그런 거 물어요. 성공하지 않았냐 그러는데 저는 뭐라 그러냐면 난 성공하고 싶다. 내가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은 내가 죽을 때 난 참 인생 즐겁게 웃으면서 재밌게 살았어가 전 성공이라 생각한다.
네.
우리 이요셉 선생님도 아마 비슷하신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행복하죠.
네.
자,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병원에서 계시다가, 자, 한국 우수,
네.
얼마 동안 계신 거예요, 병원에?
그러니까
3년 반.
3년 반.
3년 반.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임상 실험을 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굉장히 많이 경험한 거죠.
그리고 선생님들도 전문가들도 이제 그걸 인정해주기 시작했나요?
인정해줬죠.
네.
세계 제일 웃긴 놈이다, 저는.
오.
저 웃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만 했는데 저를 따라해보세요.
네.
하!
하!
하! 하하!
아,
하하!
하하!
아, 아, 어,
박수 치면 시작! <laughs> 옆 사람 때리면서!
어, 어.
<laughs> 이것만 했는데.
아니,
아, 나 개그맨 시험 괜히 봤어.
예. 아니, 돈 벌기 참 쉽네, 그죠?
나 그 시험에 왜 들어간 거야, 나?
예.
아이디어 왜 짠 거야, 밤새면서.
할 얘기 없으면 웃으세요! 그러면 끝나고.
아! 아! 이거만 하면 되는데.
<laughs>
그럼 한번, 아.
예.
이게요, 웃음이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죠.
어.
이게 뭐냐면 하는 사람이 웃음에 대해서 어떤 믿음과 신념이 있냐가 중요해요.
예. 어.
저는 제자들을 많이 양성해 봤잖아요.
예.
양성해 봤는데 그냥 그냥 웃기면 되지, 그냥 한번 웃으면 되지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그럼 치료가 별로 안 일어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믿음이 기적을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게 있나요?
예를 들면
잠깐만요. 예. 예. 시간이 돼가지고 시간이 됐습니다. 끊어야 될 시간이 됐어요.
네, 아. 또 여기까지 들으셨는데 여러분 또 웃음 끊어지면 또 서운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자, 이어지는 3부에 저희가 또 함께 청했도록 하겠습니다.
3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아!
아!
오!